승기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마음에 드는 여자 있어요? 아니요. 학교에서 이제 승기 좋다고 온 여자애 없었나요? 아니요, 네. 없어요, 그냥. 짜리밍. 자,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꼬마야 이름하고 나이 좀 알려 줄수 있겠니? 이름은 박승기, 음. 나이는 3학년 10살. 여러분, 10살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너가 요즘 낫다. 애들 디지몬 모른다는데 정말인가요? 디지몬 몰라요? 네. 그러면 요새 애니메이션 같은 거뭐 봐요? 유튜브 봐요 혹시? 네. 애기야 평소에 도티라는 분 영상 보면서 어, 취미생활한다고 해주면 진짜? 누나가 좋아할 거야. 도티 내가 그렇게 좋아하 않... 아 도티님 알아? 응. 어? 어때? 좋아. 좋지. 어떤 면에서 좋아? 마크. 마크. 그 다음에 컨텐츠. 컨텐츠. 컨텐츠란 말도 알아? 아, 왜 이렇게 길라 아, 진짜? 그렇구나. 그 누나가 있는 회사가 샌드박스라는 데인데. 사장 아니야? 오, 야, 너 똑똑하다. 너 공부 잘하지? 응 오, 얼마나 잘해? 반에서 공동 1등이지. 1등이야? 공동 1등. 헉, 대박이다, 너. 아, 2등, 3등 그럴걸? 야, 너 진짜 응. 대단하다. 1, 2, 3등. 등정. 요새 뭐 배워? 어린 10살쯤 되면은? 곱하기랑 나누기 아 곱하기 나누기 잘해? 응 그러면 29 18 99 81 헉! 대박이다 루트 4는? 그게 뭐야? 미안 근데 누나 영어 알아? 영어? 응. 잘하지 영어로 대화해볼까? 아니 no. 나 영어 몰라 헬로우 Hello. Nice to meet you. I'm 박승기. I'm 진자림. How old are you? 네, 야케이몇 okay. 살이야라는 말이었어. 애기야 옆에 누나 너무너무 너무 예쁘다고 진심으로 칭찬하면 삼촌이 5천원 줄게. 나 진심으로 잘 못하는데. 왜? 아 그냥. 잘 못해. 사과도 그냥 진심으로 미안해. 막 이런 것밖에 못해. 누나가 진심으로 안 예뻐서 그런 건 아니야? 아니요 예쁜 편이야 예쁜 편인데 왜 진심으로 칭찬을 못해? 나 원래 진심 진심 못해 가식적인 사람이야? 그게 뭔, 뭔 소리야? <laughs> 승기야 벌써 사회생활을 잘하는 걸 티를 내는구나 그니까 승기야 너가 지금 누나한테 할게 진짜 마음을 담아서 누나 예쁘다라고 칭찬해 주면 돼 어... 누나는 내 눈에는 예쁜 편이 7점 <laughs> 7점이라고? 왜, 7점, 왜? 10점 점 중에서 7점 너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3점은 어디 가는데? 3점? 지금 외할머니 집와 많이 졌다 나 같으면 바로 2점이야 이런 거 배워먹을래? 응. 3... 그래 그래 진심이 느껴진다 그래도 옆에 누나 엄청 착하다고는 해줘 착해 어 착해 5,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 해줘 감사합니다 <목소리> 귀여워 동생 왜키귀엽냐내 옛날 보는 거 같네, 내 아이. 진짜 무슨 저분이 너랑 닮았다고. 완전 웃기지. 아, 너 웃기다 맞지. 지금 진심으로 웃었지. <laughs> 너 마음을 담아서 뭐 하는 거 못한다면서. 웃는 거는 저 잘... 어, 아, 진짜? 어 승기야 지금부터 누나랑 너랑 승기의 어, 여자 친구 얘기를 해볼 거예요. 아 승기 여자 친구 있어요? 없어요. 아니요. 마음에 드는 여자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학교에서 이제 승기 좋다고 온 여자 없었나요? 아니 네. 없어요 그냥. 네. 근데 유치원 때는 모르겠어요. 유치원 때. 유치원들은 승기... 포도 농장 갔을 때는 여자 친구들이랑 남자 친구들이 저한테 포도 주긴 했어요. 아 포도 줬어요? 여기 여자 남자 이렇게 있어. 손으로 어. 이렇게 줬어. 손으로 이렇게 먹여줬어? 이렇게? 응. 여자애가? 여자애랑 남자애들이 다 몰려왔어. 아, 진짜? 키 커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음, 아, 승기 키 커? 몇 센치죠? 132. 어? 누나랑 별 차이 안날것 같은데? 야, 너키 많이 컸다, 야. 음, 야, 다른 애들이 날볼때 약간 이런 시선이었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음! 승기야 초등학교 때너 스타일 아니라고 했던 친구들 20대 넘어가면 다이뻐진단다맘에안 들어도 연락처는 저장해두렴. 뭔 말인지 알아? 아 우리 반 얘들 여자친구 좀 괜찮다 그런 사람들 저, 전화번호 저장해놓고 어른 대서 예뻐진다니까 20살 넘으면은 뭐 전화 한번 해보라고. 이런 말 아니야? 진짜 누나도 인정하는데 누나가 진짜 못 생겼어 초등학교 때 정말 너무 못 생겼었어. 근데 지금 이런 얼굴로 살고 있잖아 정말 다행이도. 그래서 승기야 지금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하는 여자에 있잖아 별로다 하는 애들도 일단 연락처는 저장해 놓고 스무 살때 동창회 한번 열으라 이 말이야. 그러면 반드시 예뻐진 애들이 진짜 많을 거라고. 그러면 승기야 거기 가서 너도 완전 잘생겨져서 내가 너 예전에 좋아했던 거 아니야? 이거 시전하셈. 이게 무슨 소리야? 동창에 가서 아니 진짜 좋아한 애 없었는데 거짓말쳐. 어, 예뻐진 애한테 아 내가 1 0살때너 좋아했었는데 더 예뻐졌네 이런 얘기 하라고. 그러면 이제 여자애가 이제 너도 잘생겼으니까 <laughs> 넘어가지고 정말 열살때나 좋아했었어? 그럼 우리 계속 연락해볼까? 이렇게 될수 어? 있다고. 안 되면은 참기만 네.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No. 너가 잘 생기면은 그럴 리 없어. 사기 스펙 <laughs> 페이스북 같은 거. 요새 열 살들은 sns 뭐해? 누나 때는 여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핸드폰 어플로 사람들끼리 연락할 수 있는 거. 뭐. 누나 때는 카카오 스토리였거든. 거의 스톡? 카카오톡밖에 없어? 뭐 페이스북이나 카카오 스토리나 나 그런 아, 거안깔았어 아직, 아직은 아니구나 안 깔았어. 음, 음. 나도 한 4학년, 5학년 때부터 SNS를 했던 것 같아 친구들이랑 그거 하는 거? 응 음. 친구들이 둘이서 말하는 거니까 음. 학교에서 음. 친구들이 욕할 수도 있으니까 음. 조심하라고 기본적으로 안 하는 게 좋다고 선이 어. 말해줬어 맞아 진짜 좋은 선생님이다 승기야 너도 진짜 좋은 동생이야 너가 있어서 다행이야. 나도 할줄 알아. 친구들, 친구들이랑 해봐. 누나는 마이 크래프트에 거미가 너무 무섭더라. 거미. 그럼 씩씩. 그리 좀비도 안 오고, 스켈레톤도 안 오고. 누나 좀비 잘 따라해. 누나 때려봐. 브라쉬. 브쉬 <laughs> <laughs> 잘 따라하지, 응 어. 맞지, 누나 마크 좀 많이 해봤다. 누나 주민도 따라할 수 있어. 주민. 이러지 않아? 나... 아 맞다 맞다 맞다. <웃음> 맞다. <웃음> 해볼게. 너 주민 따라할 수 있어? 주민? 허... <웃음> 맞아 맞아. <웃음> 나 때려봐 때려봐. 주민 때리면. <laughs> 미안 엔더맨인 줄 허? 알았다. 미안. 가 잘하는 편인데 공부로 이제 공부도 잘하고 축구도 잘하고 아 진짜 그러면 누나가 문제 내볼게 음 쉬운 거부터 점점 올라갈게 응. 0곱하기 1은 1 틀렸어 아 영영영영 0, 0, 0, 0. <laughs> 틀렸어 아 더하는 줄알아가10 더하기 10은 20 20 더하기 20은 40 40 더하기 40은 80 80 더하기 80은 160오 오! 아 진짜 대단하다와 진짜 빠르고 오케이 곱셈으로 넘어갑니다 0x10은? 0 곱하기 10은 0 1 곱하기 100은 100 2 곱하기 100은 어~ 잠깐만 천천히 해 천천히 200아잘써 어, 그러면 60 곱하기 3은 180거 진짜 잘한 다너 그러면 좀더 난이도 올려볼게 루트 4 곱하기 2는 <laughs> 너무 어린 거 아니야? 아닌데. 별로 루트 안. 다가 뭐야? 별로 안 어려. 당신에겐 양심도. <웃음> 농담이야. <웃음> 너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야. 이거는 루트라는 거는 고등학교 때배우는 거거든. 누나가 미리 알려줄게. 친구들한테 가서, 야이 씨, 난 루트도 알아, 얘들아. 어? 야그 공동 1등인 걔한테 가서 전해. 너 루트 아니야? 나는 루트도 배웠어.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거요. <laughs> 야 루트가 뭐냐면 말이야. 이러면서. <laughs> 너 영상 찍을 때운전있어 어, 누나, 많이 울었었어. 왜? 울음이 좀 많아서. 편집 누나 혼자 해? 아니, 아니, 누나 편집자분이 있어. 누나 사장님이다이 유튜브에서? 그치? 누나 구독자, 그, 실버 버튼 받았을 때, 응. 기분 어땠어? 좋았어. 근데 그 천만 명 돌파하면 음. 다이아 버튼 준 음. 거잖아. 음, 음. 다이아 버튼 받으면은 음. 어, 구독자들한테 음. 어떤 마음 가질 거야? 천만이 되게 될까? 누나가 죽기 전에 천만을 달성할 수 있을지부터 생각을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은. 누나는 지금 13만 명 정도 되거든. 그러면은 많이 몇 번일까? 많이 1 3 번. 그렇지. 열세 번. 너는 나중에 취직하면 사장님께 잘해야 된단다 크크크크 <목소리> <목소리> 이제 가봐야 된대요 네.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볼건데 시청자분들이 승기 많이많이 많이 귀여워해줬는데 감사 인사해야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 한번 하고 가세요 자 천천히 일어나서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목소리> 많이 받으세요 <목소리> 응. 빠빠 안녕